뭐야 이거? 언박싱. 제 영어 이름이 다이애나라서 나오자마자 어머 이거 사야 돼 싶기는 했는데 드디어 사네요. 이게 왜 대나무가 구찌를 상징하는 건지 아세요, 여러분? 세계 이 차 대전 때 소가죽을 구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스트랩을 만들 수 있는. 그래서 백을 만드는 핸들 재료로 이 대나무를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딱 구찌를 대표하는 아이덴티티가, 아이덴티티? 아이덴티티가 됐죠. 제가 미니백에 환장을 하는데 얘는 핸드폰이 들어갈 것 같아요. 핸드폰 가능한 미니백! 이 디올백은 핸드폰 절대 안 들어가거든요. 또 이 다이애나 핸드백의 묘미는 이 스트랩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여러분 보관할 때 여기 bamboo 핸들이 이렇게 모양을 예쁘게 유지할 수 있도록 보관할 때 쓰시는 거고, 아까 영어 이름이 다이애나라서 다이애나라고 얘기를 하면은 어? 너 다이애나 왕세자비 따라서 이름 만들었냐 했는데 맞거든요? 이 다이애나 핸드백 이름이 진짜 다이애나 왕세자비가 들어서 다이애나 핸드백인데 그때 당시에 나왔던 라인은 좀 클래식한 라인이고 이번에 새로 출시된 라인은 이렇게 팝한 컬러가 가미가 돼서 훨씬 젊은 연령대가 들기에 조, 좋은 그런 핸드백입니다. 무조건 다 핑크예요. 난 나이가 들어도 철이, 철은 안 될 건가 봐. 진짜 올해 진짜 마지막 flex다 이거. 더 이상 나 돈 안 쓴다. 알았니? 또 나 같은 또 핑크 성애자 또 어떻게 알고 또 이렇게 다 같은 어? 핑크로 어? 이 스트랩을 만든 거야? 너무 예뻐서 지금 화가 났거든요? 같은 컬러의 스트랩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크로스백으로도 멜 수가 있답니다. 예쁘게 들어줄게. 오늘은 구찌 전시회를 보러 가기로 해서 최대한 구찌템들을 입어봤고 제 맘대로 하이틴 룩이라고 <laughs> 이름 짓기로 했습니다. 오늘 머리도 조금 하이틴 룩이니까 이렇게 평소와는 좀 다른 웨이브 스타일로 해봤고 모헤어 니트랑 귀여운 요 청치마 입었어요. 어제 언박싱했던 요 공주 다이애나템을 같이 매칭할 겁니다. 조금 신났죠? 오늘 이 친구랑 좀 컬러가 잘 맞네. 구찌 가든. 이 핑크랑 아주 잘 어울리는구만. 이천십칠 년 에프더블유 캠페인 영상이랑 실제 의상을 재현해낸 마네킹. 와, 진짜 예쁘다. 어, 뒷모습이 없는데 어디 봐야 돼?
여기 이런 씨씨티비
진짜 사람 같아. 헉! 꿈에 나올 것 같아. 이거 진짜. 누구세요? 야릇한데? 약간. 어, 여기랑 되게 잘 어울리시는데요, 느낌이? 위아래가 보이는. 멋있다. 와. 약간 timepiece라는 거를 이 시계랑 같이 전, 전시를 해놓은 게 timeless를 이렇게 표현한 게 아닌가 싶어. 오. 어때, 나의 해석?
보세요.
공주 되는 게 꿈이었어가지고.
전 투명이라니.
아니, 아니 나는 꿈이 인어공주였다고.
무슨 인어공주.
와, 저기도 되게 멋있다.
오, 이쁘다.
입구도.
김대리는 벌써.
어.
어머, 어머.
우와.
어, 갇히는 거 찍어줄까요?
갇히는 거?
아니,
으악, 살려주세요 이렇게?
미스티켓 사고.
미스티캣? 뭐야?
네. cat 이름이.
저 시작가. 알지 알지. 얼마야? 에? 사십만 원짜리 지금 저한테 사달라는 거야 지금. 이제 우리 뭐 먹으러 가요? 추억의 장소. 네. 아인슈페너 먹으러 왔다고요, 사장님. 여기 가만히 앉아있으면은 길고양이들 진짜 많이 오는데.
맞아, 맞아. 알지, 알지.
아. 과연 자리가 있을까요? 자리가 있네요.
케이크도 바로 갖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쁘라.
하뚜, 하뚜.
핫도 핫도. 빨리 조사버리고 싶어요, 이 케이크를.
죄송합니다. 돌격.
돌격. 아, 또 바쁘시니까 또 내가 또 한 입을 또 먹여드려야겠지, 또.
음.
음. 음. 진짜 안 달고 딱 그 일본 제과점 가면 이런 거 팔거든요. 어, 뻐꾸기 웃었어.
이거 한 일, 일 케이가 있어야 되는 거네.
그치. 삼십 초면 없어져.
경쟁 심리가 막. 맨날 직장인들은 스벅만 가다가
그래. 어? 이런 또, 음.
이거 조용하고 응? 여유롭게 커피 마시는 게 얼마나.
그럼, 그래.
엄마랑 아빠랑 집 살 사람이야.
그다음에
아, 샬라메 알지?
너무 괜찮아.
카페를 갔다가 또 카페를 왔어. 이 깡, 깡, 깡 수플레 먹으러.
깡플레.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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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아, 이거 포크로 퍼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런가요?
어.
오, 바삭해.
퐁실퐁실. 음?
와, 자본의 맛이다.
그거 막 횟집 가면 요만큼 동그랗게 주잖아요.
가는 기별도 안 가고.
난 진짜 한 장독대 이렇게 <laughs> 만들어가지고 조금씩 이렇게 떼서 먹고 막 떼서 먹고.
다, 다라이 에디션으로.
다라이 에디션 괜찮지?